상기도 넣어야 돼, 넣을 거.
아, 수비 좋다, 수비 좋다. 아니 줘봐. 아니 좋아. 가자.
네.
어허.
너가 패스 줄 거라고 예상을 하니까 너가 그런 거야. 너가 보는 것도 있어야 돼.
나이스. 아, 영훈아.
아, 근데 저게 영훈이 잘못이야?
영훈 잘못이지.
아, 그래?
영훈이가.
약간 가드 입장과 그건가? 나는 건우가 아쉬웠는데 방금.
아, 근데 건우가 그게 막혔으면은 영훈이가 딴 데 줘야지.
딴 데 줘야 될까?
건우가 할 수 있는 거 없어.
이게 받는 입장에서 얼마나 어려운지를 잘 모르겠어. 졸라 어렵긴 하겠지?
가자, 제발 싸야 돼.
오씨, 위험하다.
슈터 같다.
아니, 타이밍은 좋은 것 같아. 타이밍은.
아, 코치, 코치.
아이고, 수비도 박살났네.
아. 오우. 같은 팀, 같은 팀, 같은 팀. 아, 동훈 좋다.
나이스.
오, 다시 빼고. 아, 동훈이가 하이를 잘 보더라고. 그냥 같이 해보자.
동훈이 잘하지.
아, 괜찮아, 괜찮아, 백코트. 괜찮아, 괜찮아, 재민아, 재민.
오케이, 좀만 빨리 빡세게 뛰자. 열심히 뛰어, 열심히.
이거 막코트잖아. 아, 막코트야? 이거 막코트, 막코트.
이거 이번 공격에 보고.
점수가 진짜 안 났어. 나 이것도 된 줄 알았어.
영훈이가 돌릴 데가 없네, 영훈이가.
아니 그러니까 현수야, 너가 한 명 빼고 들어가봐. 들어가봐.
주엽이 씨.
없어. 주엽이가 저렇게 밖에 있는 애인데 사라져버리면 안 돼.
지금이 너무 웃긴데.
그렇게 주엽이가 슛 있는 것도 아니야. 그럼 적어도 패스할 링컨을 해줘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렇게 하면 주엽이랑 바꾸자.
주엽이랑 바꿀까요, 그러면?
이 다음 해야 돼. 다음 너가 들어가.
서브 한 번만 이따가 눌러주세요, 건우 씨.
네.
데드 되면은.
네.
일단 근데 공 받는 거를 두려고 자기가 아무 공격도 의사도 없고 할 거면은 걔 못 뛰어.
맞아, 그건 맞아. 조금 더 완기도 잘 들어.
지금 그렇게 하는 사람들은 어쩔 수 없지만 자기가 그건 해야 돼. 안 그러면 뛸 수가 없어.
완기가 잘하는 게 있는데 저런 움직임을 해줘야 돼, 빗선에서.
오! 아, 뭐야? 파울이야?
너가 잘하는 것도 분명히 너의 장점이고.
아, 수비 나이스, 수비 나이스.
서브하세요, 서브하세요, 서브하세요.
그것만 하면 너의 장점이 아니야.
서브.
주엽아.
너 왜 빼냐면은 그럴 때는 너가 공격을 안 보더라도 공격을 받아주는 하는데 너가 슛이 사실 있는 것도 아니고 너무 반대편으로 하니까 영훈이가 계속 막혀. 그러니까 현수가 저런 식으로 해야 돼. 그러니까 패스하는 거 아니더라도 현수가 하는 걸 보면은
No, no, no.
그런 식으로 하는 걸 봐봐.
잘했어, 잘했어. 끝까지 해, 끝까지.
4초, 4초.
해봤자 의미가 없어. 결국에는 대회 가서는 그런 거를 못 하잖아. 그러면 어차피 그러면 주원이도 그렇고 그냥 경기도 결국에는 이거 우리가 볼 수가 없어. 그런 거를 할 줄 알아야 돼. 공격 공을 받는 거를 이거 공을 무조건 받자마자 바로 그냥 주려고 하지 말고 너도 좀 뭔가를 본다는 지금 너는 그냥 벌써 공 받고 나서부터 저 사람부터 시작해. 그러면서도 너가 거기서 공격하고 주려고 하고
아이, 야. 아, 나이스 나이스.
보면은 얘는 그런 거를 그런 사람이 딱 보이거든.
아, 좋다.
상대편도 그런 거를 하고 주변 사람들을 더 타이트하게 붙여주고 그 사람이 조심되거나 아니면 그런 걸 연습해야 돼.
잘 쳐라 잘 쳐라 잘 쳐라. 어우, 까비. 나이스 리. 나이스 재민. 어. 와, 재민 좋다. 그렇지. 나이스.
아,
아, 너무 좋아. 동훈아 잘했어. 들어와 들어와. 아, 동훈이. 와. 덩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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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크. 야, 2점 났어, 2점.
자신감
2점 났어, 2점.
다음 떨어지면은
네.
서비스입니다, 서브.
예. 와.
나이스.
좋은데? 밑장 발려버렸는데. 아. 너무 좁아, 너무 좁아. 재민 어디가? 재민 어디가?
그냥 저 재현아, 이거 있다 그냥. 이 시간도 얼마 안 남았고 그냥 상기 뛰게 하자. 수비를
아!
방금 공격도 수비 봤는데
아, 현수 서브 좋아.
상기도 백커트나 이런 뭔가 공격할 때 좀 늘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하려고 했는데 근데 저는 지금 경기에서 다들 뛸 필요가 없어 보여.
에너지 레벨이 너무 낮아.
근데 골밑이 사실 진짜 저도 지금 진다고 진짜 뛰어보면 그 사람이 공격하기가 쉽지가 않아.
건우 해봐, 건우 해봐.
그러니까 사실 대회 때 가잖아. 그러면은 진짜 골밑은 좀 압도적인 사이즈나 뭔가 이게 그러면은 그나마 그런 걸 보여주고 그 사람이 완전 컷이 되는데 거의 웬만하면은 이제 비슷한 사이즈나 어느 정도 그게 적어도 10%나 80%를 막는 상황이 나올 거란 말이야.
아, 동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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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점. 동점이야, 동점.
상대편에 막히는 상황이 나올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사실 그렇게 안에서 할 수 있는 게 사실은 거기 있는 리바운드 역할도 있고 거기 밖에서 보면 그런 스타일이 근데 거기서 이제 결국에는 그게 본인이 어떻게 보면은 득점하는 재미가 없고 하지만 그 자기가 그런 걸로 인해서 경기에 영향력을 미치는 그런 걸로 이해하는 퍼포먼스를 보여줘요.
나이스. 와. 와, 저분 나이스. 와, 잘 봤다. 아쉬워.
그런 걸 얘네들이 너도 느끼면서 그런 걸 좀 느끼면서 해야 되고 얘네들도 그런 식으로 하면서 막 굳이 공격 안 던지더라도 뭐 득점 안 하더라도 사실 그게 없으면은 바뀌는 사람들이 절대 못하는 거야.
골에 골. 나이스, 와.
안 있는 사람들이 그런 걸 해주기 때문에 바뀌는 사람들이 뛰는 거야. 득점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걸로 보면 될 것 같아. 네, 그러니까.
괜찮아, 괜찮아. 그래도.
재밌었어. 지금 처음에 이제 득점을 못한다고 생각하고 그랬는데 저는 주황이랑 엄청 많이 들어가.
어?
한 번 더.
그러니까 너는 너는
No. No, no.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안 불었어.
그냥 대가리 받고
5초, 4초, 3초, 2초, 1초.
그냥 너가 저를 뛰어주니까 일로 공격이 되니까 내가 득점하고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게 다 영향이 있는 거야. 근데 그런 거가.